실제적으로 오늘이 마지막 저녁이야. 내일 저녁에는 공항 가 있어.
뭐 어떻게 한 거야?
이거 그, 그런 기능이 있어.
뭐?
자, 요리 가야지.
어머나 아빠가 내일까지 자기 된다며.
아, 아빠가 언제 그랬어? 내일 저녁에 간다 그랬어.
저녁은 어떡해?
한국 사람들 많이 오는 곳이라 그런지 다 저기 해놨네.
내가 죽었어. 그럼 너 어떡해?
근데 우리가 오는 시점이 사람이
피나.
음.
많지 않아서 좋네. 바람 엄청 분다, 야.
그리고 저희가 어, 그 다낭으로 오는 한국 사람들 이게 제주항공 사고 나고선 엄- 엄청나게 취소됐어.
너 따가.
아, 아, 그거는.
엄마, 엄마, 엄마.
그래서 어제도 다 엄청 많아.
아빠, 아빠,
옛날에 비하면 엄청 많은 게 아니지. 옛날에는 뭐 어마어마했다며. 왜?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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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아니 제주항공 사고 뭐 어떻게?
아, 시끄러.
뭐 어떻게 됐어?
보통 여행 가는 사람들이 한 길게는 일 년 전부터 예약을 해. 근데 그거 사고 나고서 취소가 엄청 많았어. 특히 다낭. 왜냐면 제주항공이 다낭에 항공편이 되게 많았거든.
이번에 제주항공, 아니, 제주도에 다
결합?
어, 결항된 게.
내 거야, 웃지 마. 엄마 이따 장난감.
아니 지금도 비행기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?
좀 줘. 술 좀 줘.
아빠, 아빠 지금도 비행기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?
어?
지금도 비행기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?
그럼요. 어마어마하게 다.
비행기가 너무 걱정이다.
음식 좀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다. 한 번에 좀 찍어.
사람 없으니까
아, 나 걱정이다. 비행기.
늦은 시간이라 내, 아빠 내가 보기엔 다 뻗어서 잔다.
아빠는 우리는 왜 늦게 가는 거야?
어?
왜 늦게 가는 거야?
시간이 그것밖에 없었지.
아빠가 제주항공 안 탈, 안 타고 서울에서 타려고 맞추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. 오늘 아까 저기 수영장에 있던 애들이 어저께 그저께 왔고 한 팀은 어저께 왔는데 올 때 두 시간 연착됐었대, 인천공항에.
신고됐어? 우리랑 우리 세 시간 넘쳤대. 야, 엄마 인천공항에서 거기서 잠 안 잤으면 힘들었을 거야. 잘 잤잖아.